탐사저널 온이 어제 특종 보도를 했습니다. 자, 윤석열 정권의 비선 실세로 김충식을 지목한 열린공감TV입니다. 김충식은 최은순의 내연남인데 지금 윤석열에게 장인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 내연남도 장인이 될 수가 있나요? 뭐 그렇게 부른다고 하니 윤석열 장인이라고 칩시다. 자, 80년대 후반부터 왕성한 활동을 하면서 판사, 검사, 정재계 인사들과 인맥을 형성한 사람이 바로 김충식입니다. 김충식. 다시 말씀드립니다. 김충식의 내연녀가 최은순이고 최은순의 사위가 윤석열입니다. 윤석열의 부인은 김건희죠. 김건희는 최은순의 딸입니다. 자, 김충식은요, 자기 인맥을 활용해서 축구장 11개가 넘는 방대한 부동산을 최은순과 함께 매입했습니다. 그 결과 최은순은 한때 부동산 상습 투기자 명단에 이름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김충식과 최은순은 삼부토건 조남욱 회장과 각별한 관계입니다. 자, 조남욱은 또 누굽니까? 라마다 르네상스 호텔 여기 오너였잖아요. 이 라마다 르네상스 호텔에 누가 드나들었습니까? 20대 30대 때 김건희, 줄리로 불리는 김건희가 출입했다는 썰, 이미 여러분들은 구문이실 겁니다. 자, 근데 지난주에 탐사저널 온 열린공감TV가 보도한 바에 따르면은 김충식 씨가 부산 엑스포는 일부러 사우디아라비아한테 져준 것이다. 이런 충격적인 육성을 여러분들이 들을 수 있게 공개했습니다. 김충식이가 부산 엑스포는 일부러 한국이 사우디아라비아한테 져준 것이다. 이런 육성. 네. 윤석열도 그런 뜻으로 유치 활동을 했다. 그러니까 윤석열이도 부산이 안 될 줄 알고 그렇게 활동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김충식이 제보자한테, 그 이야기를 들은 제보자한테 혼자만 알고 있어라 <laughs> 이렇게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제보자가 그걸 녹취해가지고 열린공감TV에 제공했고 열린공감TV가 이를 세상에 알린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어제 방송에서는 김충식 집무실에서 놀라운 문서 하나를 공개합니다. 삼부토건과 박모 씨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 사이의 업무 협약서였습니다. 우와, 이런 극비 서류가 어떻게 김충식 집무실에 있었을까? 그 이유는 김충식이가 박 회장으로 불리는 사우디 사업가 박모 씨와의 커넥션 때문입니다. 아, 커넥션이 있어 보이죠? 이건 합리적인 의혹입니다. 자, 박모 씨가 누구냐? 등장인물이 점점 많아지면 듣기가 불편해지는데 여러분 박모 씨만은 기억해 주세요. 박모 씨. 지금 그 김충식은 외웠잖아. 김충식. 박모 씨 사우디 사업가, 한국 기업들을 사우디 공사건으로 계약 맺게 해주는, 뭐 브로커란 표현은 너무 좀 모멸적인가요? 어떤 중간다리 역할을 해주는 사람인데, 그 한국 기업들이 사우디 공사건으로 실제 계약을 맺으면은 공사대금의 4% 정도를 받는다고 합니다. 사우디가 사막의 나라 아니겠습니까? 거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담수 아니에요, 담수. 담수청이라는 그런 관청도 있는 모양입니다. 이 담수청 공사대금이 150달러라고 치면은 4%. 그럼 우리 돈으로 한 8천억에 해당하는 돈인데, 이렇게 또 In my pocket을 하신다고. 와, 진짜 이게 사실일까요? 그래서 이제 취재를 한 모양입니다. 열린공감TV가. 여러분, 이런 거를 취재하는 걸 여러분이 바라지 않으셨나요? 이 민주진영 탐사 보도 매체에서 이런 거를 좀 취재하길 바라지 않았나요? 이런 거 취재 잘하는 사람이 정천수 대표입니다. 예, 엉뚱한 뭐 저기 녹취록 하나 갖고 틀고 그걸 뭐 탐사 보도라고 얘기하는 어떤 기자와는 많이 차별되지요. 예, 박 씨가 사우디에서 한국에 오면 제일 먼저 달려가는 곳이 김충식 씨 사무실. 김충식 만나러. 와, 충식이 형이 이렇게 박 씨하고 굉장한 관계가 있는 거예요. 이 사람 이름이 박관중이라고 합니다. 박관중. 예, 훌리건 박. 아니, <laughs> 네, 농담이에요, 여러분. <laughs> 박관중, 이름이 박관중이에요. 자, 박관중 씨로 보이는 사람을 열린공감TV 탐사저널 온이 만났습니다. 며칠 동안의 뻗치기 속에서 분명히 열린공감TV가 확보한 사진 속에 박관중 씨하고 같은 사람이었어요. 근데 박관중 씨가 나는 박관중 아니라고 하면서 다른 곳으로 가버렸다고 합니다. 사실 사우디하고 뭔가 사업을 하려면요, 그냥 그 기업이 뭐 그렇게 사업 제안서 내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자산운용사를 끼고 들어와야 합니다. 야, 기업 너희들 그 명함만 믿고 어떻게 우리가 사업을 하니? 자산운용사를 데리고 와. 그 돈줄을 데리고 오라고. 그래야 우리가 사업을 맡기든 말든 할 거 아니야. 사업 맡겼다가 기업이 망하면 우리 사업도 다 망하게 되는데 그런 리스크를 우리가 왜 지니? 이게 바로 이제 사우디의 논리라는 거예요. 예. 참보배님, 뉴탐사는 범인이 들른 식당에서 국밥 먹는 취재. 예. 이렇게 말씀하셨네요. 자, 계속하겠습니다. 사우디하고 사업이 실질적으로 연결되려면 자산운용사를 끼고 들어와야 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래서 사실은 이 한국에 규모 있는 자산운용사가 많지 않은데 어떻게 들어왔어요? 파인 아시아 자산운용사라고 들어왔는데 어떤 업체일까? 박관중 이 사람이 끌어왔다는 거죠. 예, 이 왕자들의 일정을 바꿀 정도로 파워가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박관중 씨가. 자, 근데 제보자는 현대건설이 10조를 수주했다고 발언합니다. 실제 보도도 그렇게 나왔어요. 10조 규모의 신규 프로젝트에 참여한다. 현대건설이. 사우디 담수청장 일행이 방문했던 지난해 9월로부터 한 달 후인 10월경. 와, 이게 박관중 씨가 여기에 개입돼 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근데 김충식 씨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제보자한테. 현대는 내가 해줬어. 현대는 내가 해줬어. 했다면 박관중이 했을 텐데 박관중과 가까운 김충식이 배후에서 현대건설의 이익을 위해서 역할을 했다. 이 김충식 씨가 좀 나이가 있는 사람입니다. 연로한 사람이에요. 자신을 돋보이고 싶어하는 노년의 허언증일까, 이렇게 볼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진짜 현대건설의 이익을 위해서 박관중을 시켜서 역할을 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김충식의 말만 갖고 무엇이 진실이다 이렇게 말하기는 쉽지 않은 그런 상황에서 현재 그 사우디아라비아를 둘러싼 이권 사업이 진행 중에 있고 그 핵심에 박관중이라는 사업가가 있고 그 뒤를 봐주는 것이 김충식이 아니겠냐 하는 합리적 의혹입니다. 그렇게 해서 현대건설이 10조 사업을 수주했고요. 자, 그런데 말이죠. 김충식이가 이런 말도 했습니다. 삼부토건도 지금 계약을 했어요. 네, 김충식 씨는 현대건설 삼부토건 등과 계약을 이끌어냈고 이 일을 박관중 씨가 협의해서 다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지난주에 열린공감TV 탐사저널 온이 보도한 것과 같이 김충식 씨는 사우디와 관계가 악화되는 것을 피하기 위해 국민들 앞에서는 막 부산 엑스포 유치에 최선을 다하는 것처럼 말하면서도 실제로는 져주었다. 져주었는데 그게 사우디와의 포괄적인 어떤 친선관계, 경제협력관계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장인인 김충식이가 현대건설과 삼부토건 등을 밀어주고 있는데 이 사업에 차질이 빚어지면 안 되겠다라고 판단해서 이렇게 부산 엑스포 유치, 쇼를 한 것이 아니냐, 부산 시민을 농락한 것 아니냐, 이런 논리적 얼개가 형성이 됩니다. 자, 그런데 김충식 씨 집무실에서 발견된 건데 너무나도 충격적인 천문학적 금액이 들어있는 잔고증명서였습니다. 홍콩에 있는 HSBC 은행의 잔고증명서인데 무려 10조 달러입니다. USD 10조, 10조 달러. 여러분 10조 원이 아닙니다. 10조 달러, 10조 달러. 10조 달러를 그 환산을 해보니까 1경 3143조 9천억. 1경 3143조 9천억. 1경은 여러분 천조가 아닙니다. 만조입니다. 만조. 우리 한 해 예산이 얼마인 줄 아십니까? 600조예요. 600조. 600조대입니다. 만조. <laughs> 만조라면 이게 이 그림이 그려지십니까, 여러분? 야, 정말 참 황당한 일입니다. 저 돈이 실제 존재하는 진짜 잔고증명서인가, 아니면 김충식 씨가 장난으로 사문서 위조를 한 그런 잔고증명서인가 알 수는 없습니다만. 자, 다음 주에 이 만조, 1경이 넘는 돈의 잔고증명서의 실체는 무엇인지를 또 파헤친다고 합니다. 여러분 흥미진진하지 않습니까? 어떤 언론에서도 보도하지 않는, 김충식의 국정농단 보도. 지금 보도가 안 된다고 너무 낙심하지 마세요. 처음에 저 최순실 건도 몇몇 언론이 간헐적으로 보도했고 다른 언론들이 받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결국 유증기가 가득한 방에서 라이터를 켜면 뻥 하고 터지듯이 태블릿 PC 보도로 완전히 뒤바뀌었지 않습니까? 태블릿 PC 보도는 문제가 있습니다만 어쨌든 어느 시점에 가면은 이 국정농단이 사실로 다 드러나게 될 것이고 국민들은 폭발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열린공감TV 탐사저널 온 열심히 퍼나르는 그런 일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 김충식의 배포가 얼마나 큰지를 이제 곧 규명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여러분 많이도 관심 가져주시고 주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